파 샌드박스 어, 스튜디오에서 방송하게 된 소니쇼 오버워치 그냥 해볼까? 어? 잠깐만 렉걸린다 오 오버워치 켜니까 렉걸렸는데 순간 야 오버워치 고사양 게임인데 이거 망했다 아 상착 강도 안되네 어떻게 하지 저사양 게임이에요 미친말 게임? 미친말 게임 이건가? 젠바우스 웃으는 날 이거 뭐 어려, 얼마나 어렵다고 난리를 치는 거지? 나는 솔직히 충분히 깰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아니, 나 빨리 깰게. 응, 빨리 깰게. 뚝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너무 쉬운데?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알고리즘을 알아야 돼. 자, 우리가 이제 전륜차, 후륜차가 있죠. 제가 또실 운전 경력 이제 9년차, 10년차에 접어들면서 이렇게 전륜구동, 어, 후륜구동이 있습니다. 요것을 잘 파악하면은 금방 깰수 있어요. 어, 어, 잠깐만. 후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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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다시! 자, 말과 차는 다르다. 뭐? 뚝딱 나. 자, 뒷발은 거들 뿐! 이거만 해도... 자, 뒷발은 거들 뿐. 아, 뒷발은 거들 뿐. 어어! 어! 미안해! 요게 오른쪽. 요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요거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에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제, 알고리즘을 알았어. 발라드 알고리즘. 뚝딱. 앞발을 움직여야 일어남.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누가 앞발을 어. 움직이래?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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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아 그래, 이거지. 알지도 못하면서. 뚝딱. 아직까지는 춤을 출 정도의 여유가 있는 소니쇼. 아, 야, 아, 확대됐어. 여기는 스킬 자안 아, 되네 야야야야저 달라된 트레이 <laughs> 뚝딱 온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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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진짜 진야돼 진짜 해야돼 침착해야 잠깐만 잠깐만 진착해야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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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몬> <모레> 여기서 왜 여기서 왜 여기서 막 달려야 된다고? 뚝딱. 게어서 <몬> <contamination> <몬> <와! 와! memorized Edition> 여기서? 도대체 왜, 왜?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나간> 뭘 <leash> <몬> 계속 뚝딱 왜 머리부터 떨어지냐고 왜 도대체 왜 머리부터 떨어지냐고 왜 아이 씨발 템 시간째, 이제 절벽까지는 고열 버린 소넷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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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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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닥 어우 제자리 걸음이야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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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됐어 누구야! 됐어 나가! 어뭐 됐어 나가 됐어 최종 이 얼마나 어렵다고 난리를 치는 거지? 한번 어, 가보자. 음 나는 솔직히 충분히 깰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말 어? 아니나 빨리 깰게. 응. 빨리 깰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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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넘게 묶인 것도 서러운데, 센츠 노래도 안 틀어줘, 왜. 내가 <laughs> 센츠 제일 좋아하는 거 알면서 센츠 노래 안 틀어주잖아, 지금. 아, 우는 거 아니야. <laughs> 연휴는 온데간데 없고 동물을 확대하기 시작하는 소녀쇼 확대해서 보니까 말이 웃고 있는데요 어 아, 어떻게 뛰지? 멈추면 안 돼. 그냥 운발임. 그냥 뛴다 발라장 트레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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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닥터 유 유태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팔목터널주무근 완치 훈련입니다. 팔목터널주무근 좀 말이 어려울까요? 뚝딱. 아나 여기서부터구나. 아, 바로 간다. 지금. 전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아직 퇴근 못 하셨네요. <laughs>

친거 아니야？뚝딱 는아 <목소리> <으악>! 진짜 <목소리> 아, <신면에서는 청머리가 목소리> 다 있아나가 그 내가! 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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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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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벽이요 내가! 오늘 막가내게 내가! 절벽에서 떨어진다고. 뚝딱. 소니쿤 의지를 가져라 뽀뽀뽀뽀뽀뽀 잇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밤새도 이쁘네 아 최고야 진짜 우와 <laughs> <laughs> 덤디덤시 <씨>. 최고야 뚝딱 죽었어 죽었다고 내가 비록 오늘 꼬르네는 못들어가도 이 낭떠러지에서 굴러떨어질거야 옥상에 민들레꽃 그건 바로 나 고생했어 나의 작은 유니콘 고생했어 이곳에 올라오고 싶었어 뚝딱 뚝딱